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모두 다 좋아요에서 예쁜 다육들 소개시켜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사장님이 예쁜 신상들 하나름 준비해 주셨습니다. 너무 예쁘고 가격도 좋아. 세상에 프리모리 너 왜 이렇게 가격이 착한 거야. 프리모리를 메인으로 해야 될지. 어머, 오랜만에 만나는 홍화장도 있고요. 여기 예쁜 연희금도 있네요. 블루엘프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묵둥이, 묵둥이면서 자연 군생이에요. 와, 너무 예쁘다. 이런 블루엘프 만나기 어렵습니다. 어, 완전 묵어갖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요 계절에 이렇게 예쁜데 한겨울에는 얼마나 예뻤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지금 목대를 보면 완전 자연군생입니다. 적심하지 않았고요. 자연군생이면서 색감이 이렇게 어여쁩니다. 이 아이가 살짝 백분감이 있으면서 손톱끝이 빨갛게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잖아요. 이 아이 오늘 육천 원 가격 너무 좋죠. 사장님이 이렇게 화분에다가 하나 분갈이 해놨는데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이 아이 오늘 사이즈도 좋고요. 가격도 좋고 완전 묵은둥이라서 이렇게 예쁜 가격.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누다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누다도 원래는 오천 원에 왔던 누다예요. 오천 원에 왔던 누다인데 오늘 사장님이 이 아이도 사천 원으로 해주셨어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무거워갖고 이렇게 젤리젤리 주황주황 해주고 있습니다. 요 누다는 이렇게 자구도 잘 달잖아요. <gasps> 대박! 애기 나오고 있는 거 봐. 너무 예쁘죠? 완전 사랑스럽습니다. 가격 오늘 너무 좋네요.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 꽉 채우고 있고요. 어, 꽉 채우고 넘치고 색감도 이렇게 예쁜 완전 따글따글해진 사장님이 오랫동안 데리고 있었던 누다 오늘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은행목 분재 한 포트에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은행목 분재 이 아이는 지금 목대가 어, 너무 좋죠. 목대 좋은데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해서 키운 거예요. 왜 우리가 분재, 어, 댄섬 분재하듯이 이렇게 키운 요 은행목, 어, 사랑무라고도 부르죠.
사랑모.
너무 예쁩니다. 완전 목대 이렇게 해서 해놓으니까 또 너무너무 멋있네요. 이렇게 어여쁜 이 아이 사랑무 너무너무 예쁘고요. 이 아이는, 어, 이렇게 뿌리가 나오게, 구근이 나오게 이렇게 분갈이 해줘도 되고요. 아니면 나는 싫어하면은 뿌리를 다 화분 속에다가 넣어줘도 됩니다. 사이즈도 너무 좋고요. 색감도 예쁘죠. 목대 튼실합니다. 이 아이는 오늘 이만 원으로 왔고요. 지금 위에서 쟀을 때 지, 사이즈는 대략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우리 사장님은 얘를 왜 이렇게 심어놨슈? <laughs> 사장님은 와, 사장님은 분재보다 무, 묻은 게 더 좋다면서 이렇게 해놨는데요.
아, 나는 분재보다 묻은 게 더 좋아.
소은경 화분이랑 잘 어울리네. 이렇게 어여쁜 은행목 사랑무라고도 부릅니다. 이 아이는 그리고 물 주기도 쉬워요. 잎장이, 어, 쪼글쪼글해졌을 때 물을 충분히 주면 돼요. 물을 언제 줘야 될지 모르겠다 할 때는 얘는 정말 물 고프면 확실하게 잎장이 표시가 나거든요. 그때 물을 듬뿍 주면 된답니다.
프리모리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대박이에요. 요 프리모리 쌍두, 나는 아직 프리모리를 안 키우고 계시다 하시는 분은 요 프리모리 오늘 꼭 데려가세요. 요 아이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쌍두가 육천 원. 요 아이는 작년만 해도 얼굴 하나에 만 원씩 했었고요. 저 왕초보 때는 정말 요 아이 사이즈가 크면 막 십만 원씩 했었던 명품입니다. 명품. 요런 아가가 이제 육천 원, 말이 안 되는 가격입니다. 와, 요 아이 메인으로 촬영할까 제가 고민했거든요. 요런 아가는 정말 어, 요런 쌍두 있을 때 데려가야 합니다. 요 쌍두가 육천 원, 정말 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너무 예쁩니다. 두말하면 잔소리고요. 나는 프리모리를 안 키우고 있다 하시면 오늘 꼭 데려다가 키우세요. 다음은 골드 코인 염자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염자 종류가 진짜 많은데요. 얘는 정말 골드 코인이네. 어, 그러면 돈이 많이 들어올까? 골드 코인이면 금전이야? <laughs> 금화? 금화? 어, 목대도 너무 좋고요. 사이즈도 좋고 색감도 독특하죠. 워낙 염자는 돈이 들어온다고 해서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는 다육이 중에 하나고, 또 선물도 많이 하잖아요. 이름 정말 잘 지었네요. 골드 빛감으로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고요. 목대도 너무 좋고요. 이 아이 포트는 십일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가격도 너무 좋아요. 요런 아가들 집들이 아니면 개업식 이런 데다가 선물해줘도 좋습니다. 조금 예쁜 롱한 화분에다가 분갈이해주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골드코인 염자 이 아이는 팔천 원, 가격 너무 좋습니다. 에오니움 연희금 한 포트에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즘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연희금입니다. 이 아이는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얼굴 이렇게 너무 사랑스럽죠. 너무 예쁩니다. 완전 소품 사이즈 어, 에오니움이라서 이 정도면 정말 공간 많이 차지하지 않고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연희금입니다. 이런 아가들은 나중에 목대가 올라오니까요. 입구 좁은 롱분에다가 분갈이 해주셔도 좋아요. 자리 차지 안 하고 베란다에서 예쁘게 키울 수 있는 소품 사이즈 연희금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오늘 한 포트에 만 이천 원이고요. 사장님은 이렇게 사각 화분에 분갈이 해놨는데 사각 화분에 분갈이 해놔도 예쁘네. 입구가 더 좁은 롱분에다가 분갈이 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요 어여쁜 연희금 오늘 한 포트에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둥근이 비치 후리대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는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데요. 지금 언뜻 봤을 땐 전부 다 쌍두인데요. 너무 귀엽고 예쁩니다. 완전 동글동글해서 묵어갖고 색감이 완전 복숭아 빛감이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햇볕이 좀 쨍해갖고, 어, 반사되는데요. 색감은 어, 영상보다 실물이 훨씬 더 예쁩니다. 이 복숭아 빛감과 연두빛이 대비돼서 너무 예쁘고, 이 아이는 아주 아기 때 적심한 것 같고요. 이렇게 하나만 미니 롱분에다가 분갈이해줘도 예쁘고요. 두 포트 합식해서, 어, 분갈이해줘도 예쁠 것 같습니다. 둥근이 비치후리대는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신데렐라 자연군생 완전 묵둥이 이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 여기 사장님은요 농장에 가서 이렇게 묵은 아가들만 골라와요. 목대도 너무 좋고요. 신데렐라 요 정도 색감 나오려면 정말 오래 키워야 됩니다. 정말 오랫동안 키워야 되고.
분갈해서 내육이야. 분갈해서 오래, 응, 엄청 오래됐어.
어, 이거 사장님이 키워놓은 거야? 어, 사장님이 엄청 오랫동안 키웠다고 합니다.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포트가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있거든요. 자연 군생이고요. 완전 묵어갖고 너무 예쁜 이 아이 오늘 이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페스티벌 금철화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페스티벌 금철화 이 아이 지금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색감 너무 예쁘죠. 완전 금 색감과 이렇게 팔, 빨간 다크한 레드 빛감이랑 너무너무 예쁩니다. 이렇게 쌩얼이랑 철화랑 같이 엮여서 너무 좋고요. 어, 요즘 에오니움이 저 인기가 식을 줄을 모릅니다. 너무 예쁩니다. 정말 사랑스럽고 예쁜 아가들이 요즘 정말 많은데요. 이 정도 사이즈는 협소한 베란다에서도 예쁘게 키울 수 있습니다. 협소한 베란다에서 에오니움 키우고 싶을 때 이렇게 아담한 소품 사이즈, 소품 군생, 소품 철화 이런 아가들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크림베리 한 포트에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도 지금 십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이렇게 자구 풍성하고 완전 건강해 보이는 크림베리가 왔습니다. 요즘 가-, 다육이 가격들이 정말 좋아졌죠. 요 크림베리도 한때는 얼굴 세 개에 막 만 오천 원 막 이렇게 했었는데요. 지금 얼굴, 어, 풍성하죠. 사이즈도 좋고요. 자구 풍성한 요 크림베리가 오늘 만 이천 원밖에 안 합니다. 사이즈 너무 좋아요. 이렇게 지금 살짝 백분감 있는데요. 요 아이도 연한 연한 분홍, 연한 보라 이런 빛깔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크림베리. 베리 종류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요거 하나 데려다가 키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가격 너무 좋네요. 다음은 프라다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 보니까 프라다가 자연 군생입니다. 엄마 얼굴 있고요. 좌우로 아가자구를 달고 있습니다. 프라다가 두 가지 종류가 있죠. 오늘 요, 요 아이 너무 예쁩니다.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좌우로 아가자구 달고 있는 자연군생 프라다가 육천 원. 가격 너무 좋지 않나요? 요 아이 지금 살짝 백분감이 있으면서 붉은 라인으로 물이 들고 있는데요. 이 아이가 좀 더 물들면 너무 예쁘겠죠? 자연 군생으로 되어 있어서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이 아이 입구 좁은 화분에 쏙 넣어서, 어, 분갈이해주면, 어, 베란다에서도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런 아담한 사이즈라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다음은 몽실이 한 포트에 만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세상에 몽실이 봐.
와, 대박. 완전 묵둥이에요. 제가 본 몽실이 중에 가장 어여쁩니다. 세상에 몽실이가 이렇게 묶는구나. 너무 예쁘다. 이 몽실이 정말 이렇게 얼굴 작은 아가가 만 원씩 했었던 시절도 있는데요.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달달 굳혀진 몽실이가 만 사천 원입니다. 허, 세상에 지금까지 본 몽실이 중에 가장 어여쁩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어요. 이렇게 보통 요 정도 빛감은 많이 보셨죠. 근데 지금 이렇게 깨멍이 들어오고 있으니까 너무 예쁩니다. 사장님 그거 왜 들고 있는데?
아, 몽실, 얘를 찾, 몽실이래. 얘를 찾는데, 아, 이거를 <laughs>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어. 어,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고민해, 고민하고 있어.
몽실이 너무 예뻐요. 지금 제가 촬영하는데 사장님이 오피니금을 많은 분들이 찾고 있는데 아마 오피니금이 품절인가 봐. 사장님이 고민하고 있어. 요 몽실이도 난 다음 주에 요 영상 나가는 날 고민할 것 같은 느낌이네요. 소울민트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소울민트, 요 아이도 너무 예쁘죠. 요 아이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사랑스러운 복숭아 핑크 빛감으로 물이 들고요. 엽성 환엽이면서 어, 백분감 있으면서 굉장히 고급스럽게 물이 드는 아이 중에 하나가 요 소울민트입니다. 요 소울민트 정말 사랑스럽거든요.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요. 안쪽으로 살짝 각도 생기네요. 엽성 동글동글해서 정말 사랑스러운 요 소울민트 오늘 가격 너무 좋네요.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퀸즈 마리아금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지금 얼큰이 쌍두로 되어 있습니다. 요 퀸즈 마리아금도 가격 정말 좋아졌습니다. 어, 불과 한 일 년 전만 해도 얼굴 하나에 만 팔천 원씩 했었던 퀸즈 마리아금, 이제 이렇게 어여쁜 쌍두가 만 원입니다. 금도 잘 들어있어요. 금도 잘 들어있죠. 골고루 잘 들어있고 이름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퀸즈 마리아금 사이즈도 좋고요. 오늘 가격도 좋고, 어, 상품도 좋습니다. 오늘 한 포트에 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루비 퍼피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완전 복숭아 빛감으로 너무너무 사랑스럽죠. 요 루비 퍼피는 그런 아가들 많이 닮았죠. 페리도트, 샹그릴라 뭐 그런 아가들이랑 많이 닮았는데요. 완전 색감 상큼하지 않나요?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살짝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복숭아 빛감에 손톱은 빨갛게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루비 퍼피입니다. 요 아이 쌍두인 줄 알았는데 밑에 이렇게 애기가 나오고 있네요. 너무 예쁘죠? 완전 떼글떼글한 루비 퍼피 오늘 착한 가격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매금장미 한 포트에 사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즘 정말 매금장미가 사이즈별로 가격 정말 많죠. 사장님 작은 사이즈는 다 나갔어요?
응.
어, 작은 사이즈는 다 나가쇼?
그리고 만 육천 원짜리 있어.
어, 만 육천 원짜리도 줘보세요. 비교해 해드리게. 이 아이 자연 군생입니다. 지금 엄마 얼굴 있고요. 뺑 돌아서 아가 자고 있는데요. 와, 사이즈 좋고 수형 좋고 아담하니 예쁩니다. 사이즈를 재보면 사이즈가 대략 한 이십칠 센티미터 정도 합니다. 너무 예쁘게 생겼죠. 매금장미 지금 이렇게 가운데 엄마 얼굴 있고요. 뺑 돌아서 아가 자고 있습니다. 사이즈 이게 한때는 이 정도면은 한 칠, 팔만 원 했었던 것 같은데 가격이 정말 좋아졌습니다.
얘는 만 육천 원. 얘가 만 육천 원. 아니, 걔 보니까 너무 <laughs> 빈약하다.
<laughs> 뭐는 얘는 너무 빈약해? 얘는 어, 만 육천 원짜리. 얘 처음에 만 육천 원 왜 들어왔던 애 아니에요, 사장님?
아니, 아주 작았지.
아니야? 음, 아주 작아.
자구가.
맞아.
어.
외두가 만 육천 원 했었을 때도 있었어요.
네, 자구가 엄청
얘, 얘가 지금 만 육천 원이고요. 얘가 지금, 어, 만, 아니, 사만 원, 사만 원.
사만.
사만 원입니다. 이렇게 예쁜 매금장미 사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어, 한 바퀴 돌려주세요. 오, 이뻐, 이뻐. <laughs> 이쁘네.
이렇게. 자구가 굉장히 많더라고.
쟤도, 쟤도 돌려줘, 쟤도. 쟤도.
알겠습니다.
어머, 이쁘네.
어, 우리는 자구 더 많아.
얘는 자구가 더 많다. 와, 진짜 이거 작년 가을말에도 이 정도면은 정말 최소 팔만 원은 했었던 것 같습니다.
진짜.
화이트팜 쌍두 한 포트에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이 아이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화이트팜 쌍두인데요. 완전 따글따글하네요. 단수도 좋고요. 사이즈도 좋습니다. 십 점 오 센티미터 포트 넘쳐갖고 사이즈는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하는데요. 이 아이 백분감 있으면서 사랑스러운 핑크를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죠. 요 화이트팜도 정말 가격 많이 좋아졌네요. 어, 작은 얼큰, 작은 외두가 오천 원씩 했었는데 이렇게 완전 따글따글해진 어, 화이트팜 쌍두가 육천 원 가격 너무 좋습니다. 너무 예쁜 화이트팜 오늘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리고요. 어, 레드탑 군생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레드탑이고요. 이렇게 보니까 전부 다 사두네요. 요 레드탑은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요. 지금 이 아이가 가장 물들어서 보여드리는데요. 이것도 어여쁘죠. 근데 이거보다 더 빨갛게 물이 듭니다. 정말 붉은색으로 물이 들면 너무너무 사랑스럽고 예쁜 레드탑 이 아이도 가격 착해졌습니다. 오늘 한 포트에 팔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핑크 스피넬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핑크 스피넬, 핑크 스피넬 오늘 제가 처음 보는 다육인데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전부 다 쌍두로 되어 있고요. 백분감 있으면서 핑크보다는 지금 현재는 보랏빛이 좀 더 강한 것 같고, 이렇게 봤을 땐 또 형광 핑크 라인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다육입니다. 백분감 있으면서 이렇게 핑크 보라빛감으로 물이 들고요. 완전 고급스럽게 물이 들 것 같죠. 근데 가격 오천 원입니다. 제가 볼 때 완전 신상인 것 같은데 가격 너무 좋네요. 쌍두가 오천 원입니다. 와, 백분감 있으면서 사랑스러운 핑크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아이도 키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핑크 스피넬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핑크 드래곤 한 포트에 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핑크 드래곤 요 아이 지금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핑크 드래곤은 라인이 정말 핑크, 붉은 핑크, 붉은 색감으로 물이 듭니다. 그리고 요 핑크 드래곤은 이름표가 없어도 내가 핑크 드래곤이야 하는 그런 쉐입이 있어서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져보니까요, 사이즈도 좋고 건강해 보입니다. 요 핑크 드래곤 십이 센티미터 포트에 있습니다. 지금 언뜻 봤을 때는 이렇게 얼큰이 삼두도 있고요. 얼굴이 좀 작으면 이렇게 군생도 있고 그렇습니다. 핑크 드래곤 자연 군생, 어, 제가 볼 때는 만 원 받아도 될 것 같은데 사장님이 구천 원 하시네요. 독일 샴페인 쌍두 한 포트에 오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샴페인 중에서 어, 많은 분들한테 가장 사랑을 받는 샴페인이 독일 샴페인이죠. 이 아이 완전 무겁고요. 이제 가운데 와인 빛감으로만 변하면 됩니다. 이 아이 이렇게 완전히 녹색이었다가 이렇게 살짝 살짝 살구 복숭아 빛감으로 물이 들고 있는데요. 이제 가운데에 진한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들면 너무 예쁘겠죠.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쌍두로 되어 있고요. 가격 오늘 너무 좋습니다. 한 포트에 오천 원 착한 가격으로 소개시켜 드립니다. 릴리패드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릴리패드 지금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요 릴리패드는 이렇게 엄마 얼굴 있고 뺑 돌아서 아가자구 달고 있어서 사랑스럽고요. 요 아이는 동형 다육이고 살짝 잎장이 끈적끈적한 게 이 아이의 특징이고요. 이 아이도 에오니움처럼, 에오니움이죠. 꼬집기도 잘 되고 적심도 잘 되고 그렇습니다. 이 아이는 볼 때마다 초록 장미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사이즈도 너무 좋고 수형도 좋고요. 목대도 좋습니다. 자연 군생으로 되어 있는 릴리패드 오늘 착한 가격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레드 솔라 한 포트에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레드 솔라는 지금 보니까 어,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얼큰이 외두도 있어요. 얼큰이 외두는 좀 잘생겼죠. 백분감 있으면서 뽀얀 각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살짝 다크한 레드, 다크한 와인 빛감으로 물이 듭니다. 이렇게 외두도 있고요. 쌍두도 있습니다. 쌍두도 있어요. 요 레드 솔라, 이름이 레드 솔라인 거 보면 붉은색으로 물이 드는 거겠죠. 지금 요 아이는 완전 점박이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 구 센티미터 포트에 이렇게 어, 보통 지금 보면은 쌍두가 많고 외두가 딱 하나밖에 없어요. 나는 외두 필요하면 외두로 달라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레드 솔라 오늘 한 포트에 만 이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모르 파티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와, 무거웠고요. 색감 너무 예쁜 아모르 파티가 사천 원이에요. 제가 볼 때는 오천 원은 받아도 될 것 같은 그런 컨디션이거든요. 구 센티미터 포트에 있고요. 무거워갖고 이렇게 아모르 파티가 이렇게 핑크 빛감으로 얼룩덜룩하게 물감이 흘린 것처럼 이렇게 물이 들거든요. 너무 사랑스럽고 예쁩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물감 흘린 것처럼 핑크색으로 지금 밑에 아가자구도 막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봤을 때는 자연 군생처럼 보이는데 이 아이도 그렇죠? 엄마 얼굴 있고 목대에 아가자구 있고요. 가격 너무 좋습니다. 오늘 사랑스러운 핑크를 물이 들고 있는 아모르 파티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옛날 다육 홍화장 한 포트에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홍화장은 우리 시청자님이 찾으셔서 사장님이 데리고 왔다고 하는데요. 가격 너무 좋습니다. 요 홍화장은 솔직히 말하면 만나기 어렵거든요. 정말 옛날 다육이라서 요즘 재배 농가에서 요 아이를 많이 키우지 않아요. 키우는 농장만 있는 거죠. 요 아이 지금 보니까 목대도 좋고요. 이렇게 아가자구 풍성합니다. 보통 이런 아가들은 어, 적심도 하고 자연 군생도 있고 그러는데 얘 지금 언뜻 봤을 때는 자연 군생처럼 보입니다. 너무 예뻐. 요 홍화장도 만나기 어렵기 때문에 있을 때 데려가는 게 좋고요. 오늘 가격도 너무 착합니다. 한 포트에 삼천 원이야. 완전 신나지 않나요? 요 홍화장이 말 그대로 빨갛게 빨간 꽃처럼 예쁘게 물이 들거든요. 저 이렇게 봤을 때 목대도 좋고요. 아가자구도 좋고 오늘 가격도 너무 좋네요. 한 포트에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아리엘 쌍두 한 포트에 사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리엘 쌍두도 사장님이 오랫동안 키운 거예요. 원래는 오천 원으로 왔었던 아가인데 사장님이 오랫동안 키워갖고 가격은 사천 원 착한 가격으로 드리는 거고요. 어, 그리고 맞다. 오늘 나, 오늘 영상에 나오는 아가들은 사장님이 전부 다 살균 처리를 했대요. 어, 엊그저께 살균 전체 살균하면서 요 데려온 신상도 전부 다 살균 처리를 했으니까요. 너무 좋겠죠. 지금 칠 점 오 센티미터 포트에 있는 아리엘 쌍두 요 아이 오늘 사천 원 가격 너무 좋고요. 완전히 짱짱해. 와, 대박. 완전히 떼글떼글합니다. 다음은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 삼백 씨씨 만 삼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다둥이 다육 발화촉진입니다. 이 아이 적심했거나 꼬집기 하거나 이럴 때, 어, 뿌려주면 정말 어, 아가자구 뿜뿜 자라죠. 정말 많은 분들한테 사랑받고 있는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입니다. 해외 영상에서도 많이 나오죠. 어, 많이 궁금해 하셨었는데 그게 바로 요거랍니다. 발화촉진 다둥이 다육이고요. 이 아이는 특별히 희석하거나 그러지 않고요. 흔들어서 여기 스프레이로 간단하게 사용할 수 있는 다둥이 다육 삼백 씨씨에 만 삼천 원입니다. 뿡뿡이 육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아이는 정말 다육생활에 꼭 필요한 뿡뿡이죠. 요 뿡뿡이 소프트합니다. 완전 소프트해서 바람도 잘 나오는 아이예요. 어, 요 아이 하나에 육천 원인데요. 색상은 랜덤으로 갑니다. 사이즈도 좋고 소프트해서 바람 잘 불어주고 흙 잘 털어지는 뿡뿡이, 요 아이는 한 개에 육천 원입니다. 다음은 그린케어 한 병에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요 그린케어는 생장 활력, 착색, 밸런스 유지, 어, 상품성 향상, 원예용 영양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는 살균 살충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아이 어, 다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린 케어인 거고요. 이 아이 뿌리, 분갈이 할 때 뿌리에다가 뿌려줘도 좋고요. 어, 요즘 같은 날씨에 살균제로 한 번씩 예방, 예방 목적으로 뿌려줘도 좋고, 영양도 있어서 뿌리 발육에도 도움이 되는 그 다목적용 그린 케어. 오늘 이 아이, 어, 이 아이는 그냥 뿌려주기만 하면 돼요. 희석할 필요 없이 뿌려주기만 하면 되는 그린 케어 한, 한 병에 오늘 칠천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다음은 이탈리아 숯볼 십 리터 이만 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주는 요 이탈리아 숯볼 이 아이는 가볍고 통기성 좋고 물마름 좋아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시는데요. 이 아이는 부피가 커서 다육이랑 합배송 불가하고요. 어, 요 아이만 단독 배송을 원하시면 배송비는 사천 원입니다.